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임차인 사망 변제공탁하고 형사공탁 그리고 집행공탁 이런 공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탁에는 다섯 가지가 있어요. 변제공탁, 요거 이제 빚 같은 거 있는데 어, 채권자가 안 받거나 수령 거절하거나 어디 있는지 모를 때 하는 이 변제공탁, 그리고 보증, 보증공탁을 담보공탁이라고 해요. 어, 여러 가지 뭐 영업보증공탁이라든지 재판상 보증공탁, 이 보증하기 위한 공탁, 담보를 제공하는 공탁이고요. 이 집행공탁이 있어요. 집행공탁, 이거는 이 가압류나 가처분, 채권압류 추심 여러 가지 어, 채권자, 채무자, 이 채무자에게 또 제삼 채무자, 이래갖고 제삼 채무자를 통해 가지고 왔을 때 얘한테 지급하지 말고 나한테 달라고 하는 건데, 이것은 그 관할이 없어요. 근데 아까 변제공탁 같은 피공탁자의 주소지에 해야 되는데, 이 집행공탁을 하면 나중에 이제 사유신고 사유에 해당되면 사유신고를 해야 되는데, 사유신고의 관할은 또 최초의 압류명령을 발령한 법원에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파생해요. 요번에 그 대법관님들, 판사님들하고 같이 그 논문 토론하는 한국민사집행법학회를 십 년, 십몇 년 동안 하고 있는데, 어, 십이월 달에도 그 공탁 관련해서도 많이 토론하고 논문을 발표하고 그랬습니다. 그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, 아까 두 번째는 보증공탁, 담보공탁이었잖아요. 이 네 번째는 보관공탁이에요. 보관하는 공탁. 어, 뭐, 열쇠 같은 거. 만약에 이제 그 동시행하기로 했는데 다른 건 다 있는데 뭐 열쇠만 주면 되는지 열쇠 같은 거. 그리고 몰취공탁, 이제 국가에서 몰취하는 공탁인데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주로 이 그 변제공탁 중에 어려운 사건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아, 임차인 사망의 변제공탁하고 그 형사공탁이 있어요. 먼저 임차인 사망 변제공탁이 뭔가 하면, 내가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에요. 집주인인데 음, 우리 집에 전세를 한 사억에 살고 있다가 어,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그러면 어, 기간이 남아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파생돼요. 그럼 같이 그 할머니하고 자식들이 살고 있는 경우도 있고, 또 혼자 살고 있는데 돌아가셨는데 다른 상속인이 다 올 수도 있고, 그 사실을 아는 일부 상속인하고 나한테 돈 달라고 이렇게, 그러면 그, 그 사람한테 돈 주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어, 절대 안 되죠. 왜냐하면 그래서 공탁이라는 제도가 있는 거예요. 나중에 이중변제의 위험이 있걸랑요. 대법원 판례도 있어요. 내가 이 할머니한테는 어, 여러 가지 그 이제 상속인 뭐 배다른 형제부터 해서 여러 가지 어, 상속 서류를 떼보면 많은 문제점들이 있고 있고, 그 전에 지금 현재 자식이지만 먼저 시집 가서 다른 자식들이 있는데 요번에 후, 후처로 또, 또 다른 남자하고 결혼해가지고 또 자식을 낳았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런 문제로 이중 호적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저는 호적 관련 일을 많이 해요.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, 주면 안 되고, 어, 만약에 사억이다 그러면 먼저 그 할머니의 그 임대차 계약서를 관련해 가지고 그 주소 있잖아요. 그거 공탁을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면 공탁을 하면 그 초본을 달라고 하는데 초본을 줄 수가 없죠. 말소자 초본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. 그러면 여기서 이 말소자 초본에 그 보증서를 받아 이렇게 보증할 수 있는 서류, 그래서 할머니 가족관계 증명서, 기본증명서, 이 이제 이천칠 년까지 호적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때 한 호적 내에 여러 가지 개인정보가 있으니까 나라에서 이래 안 되겠다 해가지고 다섯 개로 바꿨어요. 이천팔 년도에 기본증명서, 가족관계증명서, 혼인관계증명서, 양친자가, 양친자 관계는 십여 년 전에 법이 바뀌어갖고 아예 나이 어리고 이러면 성까지 다 바, 바꾸고 가-, 그 입양되는 거예요. 그 이, 입양관계증명서 다섯 개가 있고 제적이 있고 전제적이 있고 이런 걸 다 떼가지고 어, 다 상속인들 계산해가지고 상속 지분 한번 다 해가지고 각각 초본까지 발급받아서 그 상속인들 각각에 다 그 공탁을 해야 돼요. 이래 하지 않으면 나중에 반드시 분쟁이 오고 소송이 들어옵니다. 어, 이런 것도 어, 대충 이렇게 공짜로 물어보기만 하려고 하고, 어, 일을 안 맡기고 이러는데, 그 정도의 제가 스-, 선량을 이런 고-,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가르쳐 드렸어요. 이 정도 솔직히 무료로 해드리면, 어, 자세히 가르쳐 드린 거예요. 근데 이제 이, 이 영상에 담, 그리고 이렇게 가르쳐 줘도 개인을 할 수가 없어요. 그 일일이 그거를, 어, 그 피공탁자 한 사람은 대구 살고 한 사람은 부산 살고 한 사람은 서울 살고 이러면 그 할 거예요, 뭐 할 거예요. 그 맡기시는 게 좋고요. 또, 어, 영상에서 말하지 못한 그런 것들도 많이 있어요. 그런, 그런 거를 전문가가 백지 있는 게 아니에요. 어, 그런 거를 잘 알 수 있고, 또, 어, 저 같은 경우는 법원 사무관 승계시험 대비해서 공탁법 강의, 부동산 등기법, 민사소송법 이런 강의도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변제공탁 중에 하나 형사공탁이라고 있는데, 몇 년 전에 원래 이제 가해를 저질러 특히 성범죄 같은 경우 이제 인적사항을 알려면 채권자 그 경찰서나 그 잘 안 가르쳐줘요. 왜냐면 먼저 피해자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, 그렇지 또 이중 나중에 가해를 이 차 가해를 할까봐 함부로 인적사항을 못 가르쳐주잖아요. 그래서 어, 공탁이 거의 불가능했어요. 이제 법인은 가능했어요. 왜 그런가 하면 저도 많이 했는데 이제 보험사고라든지 법인 관련이면 법인 등기부는 공개되기 때문에 법인 등기부 발급해가지고 이렇게 공탁하기도 했는데, 어, 이 일반 개인은 어려웠어요. 근데 이제 몇 년 전에 형사공탁 특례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인적사항을 안 써도 경찰 단계든 검찰 단계든 법원 단계든 법원 사건 번호든 경찰 사건 번호가 있으면 그 사건 번호로 할 수 있어요. 물론 이것도 여러 가지 이제 내규라든지 예규가 바뀌었는데, 음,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니까, 어, 바꿨어요. 이것도 이제 대충 하는 게 되는 게 아니고, 그 피, 피해자, 피해자가 이제 채권자고 피공탁자잖아요. 이 사람 뜰 수 없는 것 소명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어, 서류 받는 것도 쉽지 않고 이게, 음, 돌아다녀야 되니까 쉽지가 않아요. 또 한편으로는 피해자, 피해자가 이제 채권자예요. 그리고 피공탁자는 이제 공탁자가 그 가해자가 공탁금을 공탁하면 법원에서 이제 수령할 수 있는 게 피공탁자인데, 피, 이 피공탁자가 이제 대부분은 그렇지 않지만 어떤 사람들은 수령 안 하고 얘 꼭 처벌하려고 해갖고 형사재판이 거의 판결 내릴 쯤에 싹, 어, 그 출급해갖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출급은 공탁금을 빼가는 걸 말하고, 회수는 공탁한 사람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. 형사공탁도 여러 가지 예규가 있고 법규가 있는데, 아니 내가 공탁을 해놓고 작량감경에 참고되고란 딱 한 다음에 형사는 이 작량간격이나 가중할 수 있는 사유가 다 달라요. 근데 좀 유리하게 해놓고, 어, 판결할 때 좀 싹 이 회수를 해버리면, 어, 얘 가해자는 소기 성과는 얻었지만 피해자는 억울하잖아요. 그래서 이 회수 제한 신고도 하게 돼 있어요. 거기에 뭐 불기소 처분 받지 않는 한, 어, 회수하지 않기로 한다. 여러 가지 있고, 이거 이제 변제공탁이에요. 보통 이제 사채 같은 거 잘못하면 갚으려고 해도 가면 문 닫고 없는 경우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어 계속 사채 이자는 붙고, 뭐 사, 예를 드는 게 사채인데 일반인도 만약 그렇게 되면 빨리 공탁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공탁하고 그 변제금을 납부를 하면 그때부터 채무소멸의 효과가 있어요. 이제 이게 공탁도 어 굉장히 실무에서는 법원에서 사고가 많이 나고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공탁금도 웬만하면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에서 받아가지고 하면 사고가 나요. 직원이 횡령사고도 있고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가상계좌, 법원 계좌를 해갖고 손님이 바로 그 법원 계좌를 쏘게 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. 그리고 또 집행공탁도 있고 이게 공탁이 많은데 어, 의뢰 주시면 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